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캡콤은 레지던트 이블 구가 일 년 전에 개발 중이라고 확인했지만 그 이후로 캡콤은 후속 소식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리옹이 복귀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고 올해 말에 공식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일본 게임 대기업이 레지던트 이블 구에 대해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냐는 질문에 레지던트 이블의 내부 고발자인 더스크 골렘은 예상치 못한 대답을 했습니다. 최적화 문제 때문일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더스크 골렘의 의견으로는 캡콤은 레지던트 이블 구에 대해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레지던트 이블 구를 구동하는 기술을 조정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흥미로운 주장인데 레지던트 이블 구가 이 시리즈가 오픈 월드 장르로 처음 진출하는 작품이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알이 엔진은 몬스터헌터 와일즈나 드래곤즈 도그마와 같은 오픈 월드 게임을 처리하는 데는 문제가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캡콤은 이런 게임에서 얻은 교훈을 활용해 기술을 더욱 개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더스크 골렘은 팀이 레지던트 이블의 일부 디자인 요소를 개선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는 캡콤이 오픈 월드 게임 플레이의 야망과 알이 엔진의 기술적 한계 사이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하면서 오픈 월드 요소를 언급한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공식 발표는 몇 달 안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상황은 곧 명확해질 것입니다. 또한 캡콤은 코드 베로니카의 리메이크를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이달 초 락스타 게임즈는 지티에이 육 출시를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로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일 년 더 기다려야 했지만 플레이어들을 달래기 위해 개발사는 신속하게 두 번째 게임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된 지연 이유는 스튜디오 플레이어들이 기대하는 수준으로 게임을 다듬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이전의 레드 데드 리뎀션 이와 같은 디테일이 풍부한 게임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록스타 게임즈와 관련된 주제를 논의한 업계 관계자는 새로운 출시일이 필요한 또 다른 이유를 밝혔으며 해당 정보는 익명의 출처 아마도 록스타 내부에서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소식통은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연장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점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만약 지티에이 육가 원래 계획된 날짜에 출시된다면 완성된 게임은 훨씬 더 나쁜 게임이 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는 또한 기자 제이슨 슈라이어의 소식을 언급하며 락스타의 개발자들조차 올해 게임이 출시될 것이라고 믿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게시물에서는 연장이 없다면 개발자들은 마감일을 맞추기 위해 멋진 콘텐츠를 줄여야 할 것이고 이는 필연적으로 게임의 품질이 크게 저하되는 결과를 낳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플레이어가 락스타 게임즈에 기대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두 번째 예고편은 인상적이며 개발팀이 지난 일 년 반 동안 게으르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기에는 실제 게임 플레이 영상과 게임 내에서 녹화된 컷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 년 더 다듬으면 게임이 더 좋아질 뿐입니다. 지티에이 육는 현재 피에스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플랫폼에서만 출시될 예정이며 피씨 버전은 앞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외신 TheGamer는 최근 소니의 차세대 게임기 플레이스테이션 육의 잠재적 판매 가격을 예측하는 기사를 게재하며 비용 효율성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해당 기사는 피에스파이브 프로의 현재 가격이 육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에 달했다고 지적합니다. 칠십구 점 구구 달러의 추가 광학 드라이브를 구매하면 전체 비용은 칠백팔십 달러에 가까워지는데 이는 대부분 플레이어에게 이미 고가의 투자입니다. 분석가들은 피에스포 프로와 피에스오의 가격 책정 전략을 포함한 소니의 과거 콘솔 가격 추세를 바탕으로 향후 피에스파이브 프로 가격이 칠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로 인상되고 광학 드라이브와 스탠드가 포함되면 총 가격은 구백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피에스식스의 초기 출시 가격이 천 달러를 넘을 것으로 추정되며 너무 비싼 가격과 제한적인 기술적 이익에 대한 뜨거운 논쟁이 촉발되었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지난 몇 세대 콘솔의 기술 혁신과 비교했을 때 피에스포 시대의 게임 품질이 최고조에 달했으며 레드 데드 리뎀션 이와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와 같은 작품은 여전히 이미지 품질의 벤치마크라고 지적했습니다. 콘솔 하드웨어 개선의 둔화와 하위 호환성에 대한 추세가 맞물려 차세대 콘솔의 경험 혁신 여지가 제한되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이 듀얼 아날로그 조이스틱을 출시하고 세가 드림캐스트가 온라인 기능을 도입하는 등 과거의 획기적인 혁신은 오늘날 재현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게임 가격과 하드웨어 비용이 급등함에 따라 게임은 점차 감당할 수 없는 사치스러운 오락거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기사는 직설적인 진술로 끝맺습니다. 기술 발전 속도가 가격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에서 천 달러짜리 콘솔이 여전히 의미가 있는지 여부는 플레이어들이 깊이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최근 유비소프트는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연간 재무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는 게임 품질을 더 높은 기준에 도달하도록 보장하기 위해 회사가 일부 주요 아이피와 게임의 출시 계획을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업계의 유명 고발자 Tom Henderson에 따르면 Assassin's Creed 시리즈의 차기 공식 후속작인 Assassin's Creed 코드네임 헥스의 내부 출시일이 이천이십육 년 말로 조정되었습니다. 핸더슨은 이 게임이 이천이십육 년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에 공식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핸더슨은 동시에 Assassin's Creed 사 블랙 플래그 리메이크 버전이 올해 크리스마스 연휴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밝혔지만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소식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코드네임 헥스는 유비소프트 몬트리올 스튜디오가 주도하고 클린트 호킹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맡은 코드네임 RED 이후 시리즈의 새로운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게임은 십육 세기 신성 로마 제국의 마녀사냥 기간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시리즈 역사상 가장 어두운 작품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